일단 낡은 부품 구했으니까 그라인더 만들러 가야지. 이걸로 이제 그 동그란 거 기둥 만들어서 그 해야 돼요.
뚝딱 가서 그라인더 뚝딱 합시다.
그 다리 만들어줘야 돼. 인벤토리 정리 좀 하자. 일단은 이거 넣어놓고.
누나 난 깨마러 갈게. 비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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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이.
어, 잘 가. 안녕. 이거는 나한테 필요가 없잖아, 지금.
채광에서 캔 돌이나 광석은 에이지 건축회사에 가서 팔면 돈 좀 될 거예요.
건축회사요? 아, 거기가 돈을 많이 줘요? 그, 아까 광산에서, 광산에서 그거 있던데?
열심히 노동하고.
그, 무슨 아이템 파는 기계? 어! 어, 드디어 만들었어. 뭐야, 왜 이렇게 쬐끔해졌냐? <laughs> 좀 게임이 레전드구만. 제작. 여기서 이제
거긴 돈 얼마 없어서 많이 못 팔아요.
파워 스톤이 있어야 되는구나.
건축회사가 돈이 많죠. I will be back 비비.
음, 이제 여기서 구리를 다 구워야 되겠다. 나무 좀, 나무, 구리를. 얘는 캐스트 없고 일단은 다리 여기를 만들어야 돼. 자, 여기서 단단한 나무 다섯 개. 단단한 나무 다섯 개.
인벤의 아이템들은 일일이 드래그 할 필요 없이 오른쪽 버튼으로 누르면 옮겨져요.
오른쪽 버튼? 응? 얘 단단한 나무 아닌가? 아, 나. <laughs> 이런 씨. 단단한 나무판. 뭐야. 어? 아, 민용 절단기는 또 뭐야? 민용 절단기. Oh my God. Oh my God.
어이쿠 저거 절단기 있어야 되는데.
벽돌을 만들고 용광로에다가 돌 다섯 개, 구리칼날 두 개. 구리칼날 지금 만들 수 있지?
만들고, 여기다가는, 아, 이거 지금 제작 중인데. 아니야, 이거 다 제작하고 하자. 제작하고 하면 되고, 나무를 캐오자.
용광로 몇 개 더 추가로 만들어야 편해요. 참고하세요.
용광로요? 알겠습니다. 일단 나 저거 만들고 그대로 용광로를 하나 더 추가해야겠다. 근데 돈을, 근데 돈을 그렇게 벌어야 돼요? 내가 광산에서 캐가지고 그거로만 농사도 알려줬는데 씨앗만 받고 끝났거든? 농사 알아내려면 무슨 뭐 찾아가라 해가지고.
초반에 돈을 벌려면 낚시를 해야 해요.
음, 낚시. 오케이.
물고기 시세가 센 편이거든요. 친구가 문자를 안 봐서 다시 와서요.
음, 와우. 우리 집에도 나무가 자랐어. 고인물은 다르구나. 뭔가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작업대에서 기본 낚싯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거 아까 어떤 애 만들어줬어요. 그, 그, 이렇게.
그걸로 낚시해서 팔면 마리당 삼십 원 줄걸요.
송진?
디귿.
낚시도 한번 해볼까? 와, 나무 개단단해. 미쳤다.
디귿.
아, 나무 발로 찰걸.
비싼 건 이백 원 가까이 해요.
어.
어항종은 오천 원일걸요.
광산에 그럼 레이더 키고 그거 잡으러, 아니, 그, 광, 뭐야, 보물상자 잡으러 다녀야겠네? 오케이. 아, 벌써 밤이야. 이거, 잠깐만. 어, 편지.
친구한테 디스코드로 문자 테러했는데도 안 봐요.
수고. 오늘 저녁 피지 광장에서 시청으로부터 중요한 저녁을. 어? 일곱 시? 정각이 시작할 거라고? 야, 나 이미 일곱 시 지났는데? 피지 광산? 어, 지났는데?
수고.
아저씨!
지폐는 두 시간에요.
Good evening, everyone.
포샤 여러분.
We've been having lots of panbat sightings recently.
팬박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뭐야 저
I know they're cute,
귀엽게 생겼지만
세상은 다
but still, don't go near them.
사실 엄청 위험해요.
They're, I've asked the Civil Corps to try something to scare them off, but I'm not holding up much hope.
민병단에 가능한 빨리 처치해달라고 통보했어요.
박우정 시장님이세요 키키키.
하지만 큰 효과가 없을 겁니다.
We all know what a panbat infestation's like. In other news, we've decided to proceed with the building of a bridge to Amber Island.
저 게일이라는 친구 처리합시다 보스.
A builder has already been picked for this project.
엠버 섬으로 통하는 다리를 놓기로 했습니다.
Also, we are in preparations for the construction of the D D transportation system.
어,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섬에 다리 있기?
Uh,
What? How come I didn't hear about the bridge? When was this?
<laughs> 얘가 아까 내 길 뺏어간 애잖아.
Oh, now I finally get to fish there.
He's asking for money again.
어.
Finally, we have a new builder in town this week who lives in the old workshop outside the
어? 끝이야? 야! 야, 이만큼한테 날 소개해준다고? 야, 더 있어, 주민들. 나 이미 인사하고 다녔는데.
짝짝짝.
<laughs> 어이가 없어. 아, 어이가 없어.
게일하고 싸우자.
안 돼, 우리 시장님 패면은 우리 마을 망해. 난 아직 시장에 대한 지식이 없거든. 구리칼날을, 아, 이거.
누나 꿈이 세계정복이잖아.
야, 그럼 이거 다리 아직 못 만드는 거지? 절단기 만들어야 되니까. 하고, 벽돌, 벽돌. 열한 시간 지나가야 되는데, 그럼 일단은 꿀잠 자고. 에너지는 뭐, 일단은 레벨도, 이렇게.
히틀러랑 일본도 못 이룬 세계정복이잖아.
음, 음, 세계 정복은 아니고 난 이 마을의 짱이 될 거야. 세계까지는 정복 못하고, 최고의 공방주가 되는 거지.
Hi. So you're the new builder in town.
뭐야?
I heard you're from Barnarock. It's a lot more humid here in Portia. Have you got used to the humidity here? Well, that's all right. We just use some milk, golden salmon, and salt to make the creamy salmon stew. Oh, perhaps you don't have any cooking equipment.
씨.
Talk.
어이가 없네, 지금?
그니깐 애들 전부 죽이고 다른 섬도 하나씩 정복한다는 거지.
나 놀리고 간 거야, 얘?
Hello.
어머, 냄비가 없군요. 막 이러고 가는데?
싸우자. 의사.
의사면 다야? 네가 이 마을에 의사면 다냐? 이 자식이? 의사가 이렇게 허약해서야?
이제 연구센터에 가서 디스크 연구 맡기면 냄비 만들 수 있어요.
저 디스크 있어요. 네 의사 좀 패고. 나이스. 아, 뼈가 너무 아파요. <laughs> 뼈가 너무 아프대. 개웃겨. 미치겠다. 나무, 나무. 나 보관함을 좀 더 만들자. 응? 아, 여기 아닌데? 자, 보관함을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서 여기는 돌멩이 보관함이야. 돌멩이 보관함. 그럼 여기에 있는 애들을 빼줘야겠... 아, 돌멩이, 여기다 돌멩이.
강해져서 와라 의사. 우리 보스한테 덤빌라면.
나무. 이건 약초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약초. 뭐야? 철모? 철모? 씨앗, 디스크 있고, 디스크를 연구센터에 가서 맡기라는 거지? 연구센터?
친구가 갑자기 디코테러예요. 가볼게요 전.
네. 음. 연구센터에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대화의 편지. 안녕하세요. 저는 포샤 벌목장의 오, 벌목장의 오너 대화라고 합니다.
I will be back.
사랑하는 포샤 시민. 어, 투명 편지다. <laughs> 투명, 투명 편지. 와.
이거 버그 아직도 안 고쳐졌네.
불에 태우면 보일라나? 와, 불에 태우면 보일라나? 일단은 연구센터 가자, 연구센터. 근데 뭔 퀘스트를 받았어, 내가? 아, 나무판. 음, 맞아요. 그 한글 번역이 좀 덜 됐다고 내가 들었거든요?
내용 있는 건데 몇몇 편지가 저런 식으로 내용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대사도 몇몇 개가 아예 안 나오더라고. 아까 시- 그, 나 튜토리얼 해준 아저씨도 그랬어. 얘네는 맨날 운동하네. 연구센터.
아, 이게 뭐야. 이거 있어야 되나 보네. 단단한 나무판. 밧줄 사용하여 훈련 마네킹. 아니네.
페트라한테 연구 맡겨보세요.
I'm busy. Go ask Petra. Um.
멀린? 아, 얘구나, 페트라.
What do we have here?
You know what it is?
You want to know? This is actually related to how you can discover new diagrams for your workshop handbook.
핸드북에 새로운 조립도를 추가하는 데 도움이 돼.
The re- These data disks are located all around the world. They hold lots of useful information on the old relics. We're not miracle workers, so don't expect us to come up with things from scratch, but we do know a thing. Anyway, just remember that if you find any data disks.
음. 그러니까 줄게.
Hi. Hi.
연구.
Did you discover something new? That should be enough data disks. Still, if you want to expedite our research, you can submit more data disks. The more data, the faster we work. You don't have an- That should be enough data disks. Still, the data corruption on these disks are minimal. There should be useful info on them. We'll have something for you by tomorrow.
내일 준다고? 내일 알려준대. 난 아까 그 광산 거기 캐야겠다. 그, 뭐야.
며칠 걸릴 거예요.
지티? 거기서 그 봄, 그 뭐지? 그거 무슨 뭘 얻어야 되는데. 이게. 포샤 시민들이 각지 좋아하는 선물이 다릅니다. 아유, 선물들이 달라서야. 뭘 키라 했지? 뭐, 뭐, 뭐 키라 했지? F! 음. 어, 가까이 있다, 여기. 와, 이런 게 있는지 몰랐지, 나는. 오. 보물. 파워스트 소형 엔진? 별의별 게 다 있네?
무작정 나는 광산만 캐가지고. 와.
유물도 나와요.
유물. 보물?
채광 정말 재미없게 하셨네.
음. 그냥 무작정 구리 캐고 있었다니깐요. Nice. Power stone이 필요해. 나 지금 power stone 얻어야 돼. 여기 있는 놈.
낡은 부품 벌써 몇 개나 얻으셨네요.
그니까. 나 저거 구하려고 엄청 노력했단 말이지. 여기 있다. 예! 예! 요. 또 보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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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까운 데 있다. Nice.
F키 켜고 초점을 노란색에 맞추고 잠깐 기다려보세요.
F키 켜고 초점을 노란색에 잠시 맞추라고요? 이걸 왜 <laughs> 지금, 이걸, 이걸 왜 지금 알려주셨죠? 야, 뭐야, 이거. 레이더잖아.
대화하다가 늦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와, 이렇게 쉽게 얻는 걸 나는 지금, 와, 나 진짜 바보 멍청이구나. 뭐야? 연구센터에 가서 물어봐야겠대. 음, 이상한 사람 다리 얻었는데? 어, 바닥이다.
제가 엔딩 보고 육 년차 진행 중이라 어지간한 건 다 알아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라켓. 와, 이걸 육 년이나 했다니 말도 안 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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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구식 전화기. 근데 보물이 여기 주변엔 이제 없는, 어, 저기 있다.
저기로 가서.
지금 inventory가 작아서 모으기 쉽지 않을 거예요.
아, 맞아요. 인벤토리 자꾸 부족하대.
얼른 inventory를 열어야 하는데.
이거 그 회사에 가서 팔게요. 조이스틱. <laughs> 조이스틱. 조이스틱 뭐야? 나도 스틱 있어. 얘, 얘는 왜 안 열려? 오케이. 한번 그 연구소에 맡, 맡기라 했지, 아까 전에. 연구소. 회사가 여기 바로 앞에 있고.
첫 단계 스킬을 일정수 찍어야 다음 것이 열려요.
음, 여기가 회사.
하임.
하잉.